자, 뭐라도 잡으러 가자. 중간이 거 따라가자. 중간이 뭐 하고 있니?
푸케푸케 등의 사냥을 하고 있다. 하지만 내 목적은 푸케푸케를 잡는 게 아니다. 흔적을 찾아가는 거지.
어? 뭘 잡는 게 아니야?
푸, 푸케푸케를, 그러니까 사냥이 목적이 아니라 고대수의 흔적을, 고령의 흔적 찾, 찾으러 가는 거야.
탐색이네.
목적은.
아, 나도 저, 저기 따라가야 되겠네. 겜비 따라가야겠네.
소매가 퀘스트를 받아야 되는 건가?
저 뭐가, 오른쪽 위에 뭐가 뜬 거야? 새, 뭐, 고룡의 흔적 조사 그거야?
어, 그게 내 퀘스트 지금.
아,
크샬다오라랑 걔네 잡는 거.
그거 겜비가 열어서 그냥 쟤네 잡으면은 저, 저거 될걸?
내가 못 가는 거 아니야? 크샬다오라 아직?
크샬다오라가
내가 저거 어떻게 열었지? 나 저거 그냥 흔적 안 찾고 나 다 열었는데.
그래?
헌터랜드 십사
어.
몇이에요?
나도 십사일걸?
근데 나랑 똑같을걸 지금?
십사. 이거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뜬 거 같은데?
그래?
응.
근데 취, 어, 나 취, 어, 취소해볼게.
겜비가 한번 열어봐봐. 크샬다오라.
한번 바, 바, 받아봐봐.
Nothing can stop us.
크샬다오라를
태호는, 태호는 더럽게 어려워가지고 저거는 다른 사람 도움 받아야 되고. 자, 들어와.
Oh yeah.
크샬다오라 열었어요.
몇 번으로 가야 돼? 일 번으로 가면 되나?
중간 거. <clears throat> 중간 거, 중, 중간 거.
팔 번? 동캠프.
어, 갈 수 있다. 크샬다오라 토벌. 아, 크샬다오라 오랜만에 보네.
하네.
얘 바람방어막 있어?
이거, 잠깐만, 이거 지움 열매 가져가야 된다 그랬지, 이거?
아니요, 크샬다오라는 주님 상관없어요.
이거, 이거 아닌가?
야, 얘 바, 저거 바람,
발, 바라자크가, 바라자,
바라자크가, 바라자크가 지금 열매.
아니, 얘 바람, 바람 방어막 있냐고.
바람망어망이 뭐야?
바람 방어막.
아, 그거, 제가 바람 쓰는 애였지?
맞아요.
몸주에 바람 쉴드 있어갖고 막 가까이 못 다가가잖아. 그거 있냐고.
그, 그게 뭐야?
예, 하, 하루 종일 떠있는 애예요.
그건 성강,
바람, 캐, 저기, 장, 장비야? 그게?
아니, 장비가 아니고 애가 몸 주위에 바람이 불어서 바람이 쉴드를 치고 있어.
레디? 그 대가리 맞추, 대가리 맞추면 돼.
아, 쟤, 어. 장, 계속 그, 무슨 허리케인 안에 들어가 있어.
어, 그러니까 원래 여기서도 그러냐고.
그렇지.
그러면 어, 나 그럼 공격 공격 못 할 텐데. 그 바람 방어막 어떻게 깨더라? 이건 어떻게 어떻게 깨려나?
어?
섬광탄.
우리는, 우리는 <laughs> 장거리라 괜찮아.
<laughs> 양아치세요?
<laughs>
양아치세요?
활들의 활, 활, 활. 활들은 쉽게 깨.
활, 나 활 레벨 낮아.
활, 그냥 일짜리, 일짜리 활 아니야? 일 레벨짜리?
그, 그, 이 삼짜리 거야 아마.
아, 아,
잠깐만, 저거.
준비나, 준비나 하세요, 아저씨.
아, 지금 템 챙기고 있어. 어디 갔지?
가서 챙기세요.
섬광탄 많이 챙기면 돼.
섬광탄 챙, 섬광탄.
가서.
얘가 섬광탄 먹히든가?
탄이랑 먹혀요. 광충. 그리고
가서 챙기세요. 가서. 가서 캠프에서.
어, 섬광탄, 아, 광충이 없다.
캠프에서 챙기세요.
광충이 없다.
섬광탄 챙기면 돼요. 섬광탄 뿌리면은 떨어지니까.
뭐야, 나방대.
야, 크샬다오라 처음
구육.
전기
진짜 무서웠는데.
대가 나왔네.
얘 입으로 장풍 쏘지, 입으로. 바람 장풍.
네, 맞아요.
어, 똑같구나.
아, 나 또 이상한 데 떨궜네. 씨, 망할 새끼. 아, 비룡 여기 한 통속인 것 같아. 자꾸 이상한 데 떨고.
잠깐만, 왜 쿨드링크를 주지? 여기, 여기 어디야? 무슨 맵이야?
용결정의 대지.
아, 그래서 쿨드링크 주는구나.
음. 일단 챙겨.
일단 먹고.
일단 재웁니다.
중간에 버섯 안 만들어?
무슨 버섯?
재워야지.
버섯 애호가?
바로 있음. 어휴. 있어.
이게 진짜 좋아. 개꿀.
재울게요.
오케이.
음.
재워야지.
나 폭탄 있어. 그 지나가다가 지나가다 파란 흔적 나오면 잘 먹, 먹고 댕겨.
얘가 좀 늦게 자.
어? 뭐야? 얘 바람 방어가 없는데? 뭐야?
아직, 아직 없어. 아직 없어.
지금 아직 없지.
아, 시작부터 안 생겨?
자냐? 안 자, 자냐, 안 자냐? 왜 안 자냐?
얘가, 얘가, 얘가 좀 늦게 자. 잔다, 잔다, 잔다.
시작부터.
잔다, 잔다, 잔다. 때려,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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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어? 시작부터 그게 없네? 원래 시작부터 있는데 바람 방어 가망이?
없지, 없지.
아예 다르네, 패턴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도 잠깐만, 나도 잠깐만. 잠깐만, 중간이 쪽에 가서. 파란, 파란 흔적 잘 먹고 댕겨. 시작이야?
음, 보세요.
시작이야?
이제 바람 생겨요. 한번 했으니까.
크기가 더 큰 것 같다.
아직, 아직, 아직 뿌리지 말고 뜨, 뜨면, 얘 공중에 뜨면.
아, 헤이.
얘 뒤통수, 뒤통수, 꼬리, 꼬리, 꼬리. 약점 꼬리. 안 들어간다, 지금. 이거 깨야 들어간다, 너. 칼 안 박히네.
얘 꼬리 약점 아닌데? 꼬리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들어가, 들어가.
아니 데, 데미지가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회색이야.
나 지금 꼬리,
따따, 따따, 따따.
아니, 나 꼬리 때리고 있었는데, 지금?
그래? 나 회색으로 들어간대? 꼬리 중에도 약한 데가 있나 보다.
때려, 때려.
꼬리랑 딱 엉덩이랑 연결됐는데.
아, 거기 약해? 난 그를 내 맘대로 맞출 수가 없어갖고.
따따, 따따, 따따. 이제 바람보막 불렀어요. 영 달러.
아유, 난 쓸라 그랬는데.
내가 썼지롱.
나는 왜 빨간색도 안 떠? 좀 대기, 좀 오래, 오래 에임 맞추고 있어야 돼? 빨간색으로 뜨게 하려면?
아니, 빨간색으로 뜰 필요가 없는데?
그래? 그냥 바로 던지면 돼, 몸에다가?
대충 대충 앞으로, 누, 얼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얘 보는 앞으로.
얼...
본을 앞으로 던져야 돼.
그럼 내 지금 에임이 동그랗게 내가 표시되는 데랑 이상한 데로 날아가나 봐. 이거 맞춰도 안, 저기 안 꽂히던데, 나.
그래? 점프! 대기!
그래도 한번 해봤다고 그렇게 어렵진 않네.
아이야.
아유, 염병아.
야, 이 왜 나 때려, 이씨.
난다, 난다. 난다, 난다.
난다, 난다, 난다. 나 날았다.
아이, 갔어.
어, 입장풍 여전히 있구만.
얘가 마비 덫은 안 걸리는데 마비는 걸려요. 됐다.
마비는 걸려줘야지.
점프! 대기! 그렇지! 제대로 들어갔다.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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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아이, 날 치고 가, 이 자식아.
난다. 고래 난다요? 이거 나 가까이 못 가는데?
어우, 고래가 날면, 고래가 날면 엄, 엄청 무섭겠어.
바람 방어면서 나 못 가는데.
고래가 날면.
아우, 바람.
일로.
바람, 바람. 난 바람에서 못 간단 말이야. 나 때리지 마, 이씨.
<laughs> 사선에 있지 마요. 사선에. <laughs>
아이, 칼 안 맥혀.
저게 디비전 때부터 습관돼서 그래, 저게.
사선에서 걸어다니네.
어디 갔어?
저게 실제 상황이면 쟤는 총 맞아서 죽었지.
<laughs>
아, 아이, 예병아.
사선에서, 사선에서는
우리 부대에서는 저러자, 저러면은 영창가.
아! 살려줘.
<laughs> 어, 사선에서 걸어다녀?
어?
뛰어다녀야지.
아, 옌병.
어? 어라?
아니, 제일 멀리 있었는데 날 쳐, 이씨. 어? 야, 나 죽었는데 왜 아직 식사 효과가 남아있냐?
죽어서. <laughs>
<laughs> 신기하네.
아, 이제 거의 안 남았어요. 여기, 여기, 여기. 그, 잡아야지. 그 파란색 흔적. 아, 나만 보이나? <laughs>
피 관리를 너무 안 했다. 피 먹으려고 피 빨고 있는데 날라와가지고 팍 밟아버리네.
Wait, this came from the Elder Dragon the field team leader assigned us to.
어? 야, 큰일 났네. 어, 큰일 났네.
Let's track it.
큰일 났다. 에이, 그냥 싸워. 그냥 싸워.
섬광탄 넣었고 이제
아우, 씨. 아니, 솔직히 외치고 나서 경, 경직 상태인데 그걸 때리겠냐?
어, 이거 뭐야? 아우. 아, 이거 봐. 자꾸 날 태워. 나, 나한테 와, 이 미친놈아.
네가 좋은가 보지. 입장풍! 안돼!
안 돼.
아이씨, 얘가 날개가 튼튼해. 아우.
지금.
그렇지.
나는 섬광탄을 빨리 연습을 해야 되겠다. 이거 섬광탄을 못 맞춰가지고, 이거.
어휴, 잠깐만.
어휴. 안 돼. 왜 또 이쪽으로 봐.
아이, 바람 때문에 칼을 못 이뤄.
보지 마.
아이, 어떡하냐. 바람, 바람. 아이, 바람. 바람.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따라하지 마, 이씨.
따라해.
내가 먼저 했거든. 아우, 바람 때문에 가까이 가지 못하네. 아, 미치겠네. 이거 어떡하냐.
그치.
흑서활.
어글, 어글자가 이렇게 끌어줘야 돼.
나 가까이 못 가. 어떡해. 도미노도 던질까?
어글자가 이렇게 꺼내야 돼. 네, 꺼내야 돼.
날아라. 어?
맞다.
날아라. 나, 그래, 날아라.
그래, 다행인 게 배리어가 몸을 감싸는 게 아니네. 특정 지역에만 생기는 거구나.
아유, 씨.
달라졌구나, 얘가 좀.
나이스, 그렇게. 그래서 때려줬어.
날아. 어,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나, 이씨. 아유, 제기랄. 아유, 제기랄.
백이! 그렇지. 에이, 재미한테 안 들어갔다. 에이. 섬광탄이 몇 개야 대체? 겁나 많네.
계속, 계속 만드는 거야.
아, 나는 광충 자체가 없거든.
떴다, 떴다, 떴다. 떴다, 떴다. 크샬다오라.
점프! 그렇지!
안 바뀌는데?
제대로 들어갔다. 제대로 들어갔다. 나이스.
그래, 제대로 들어간 거야.
아, 잠깐만.
어, 잠깐만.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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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내가 잘못했어. 나, 내가 잘못했어.
어우. 아, 어떻게 나, 뭐, 나 못 움직여. 어우.
어, 뭐, 씨, 또 날렸어. 아유.
아우, 바람.
너, 가만 좀 있어, 이 자식아.
아, 바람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네. 아, 어떡하냐, 나. 싸우지 못하네.
바람 꽤 오래 가요. 기억이. 꺼내줘야 돼. 도배자가. 바람 속에서.
마비가스나 먹어라. 두꺼비 마비가스 먹어라. 안 통하네?
통할 텐데, 마비는.
아, 안 통해. 지금 지나간데 안 통했어.
어, 이제, 나, 하지마! 하지마!
어?
<laughs> 고령 특징이에요. 도망가다가 저렇게 맞아요. 나이스.
어, 바람.
개경직. 개경직. 일단 폭탄을 깔아. 쳤지.
아, 어깨 깔렸어. 어깨 맞았어. 얼굴 맞았는데.
진짜, 진짜, 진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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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이, 칼 갈고 있는데.
바람 없어졌죠.
어, 어, 미안해. 아이고, 나 바람.
바람.
어이구, 야, 이거 뭐야, 이게. 아이고, 미안하다.
네.
내가, 내가 잘못했다.
요! 창문 맞았어. 야, 씨. 정통으로. 아, 예.
어, 지금이 그러고 보니까 장비 좀 바꿨나 보다. 이제 버티네.
나 방어 지금 이백구십인가 그럴 거야.
어, 그럼 똑같네, 나랑.
지금 밖에 나가, 밖에 나가.
어, 아파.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안 그렇게.
방어로 바꿨으니까 내가 저거 내리기한테 잡을 수 있었지. 아니면 못 잡았어.
아, 또 날라오겠, 날라오나, 나한테? 나한테 날라오나?
먹어라. 돌멩이나 먹어라. 돌멩이나 먹어라. 잠깐, 저긴 내가 못 때리잖아.
지금은 이제 못 때려요.
때릴 수 있나?
진짜, 진짜.
아, 못 때려. 못, 아, 때릴 수, 때릴 수 있다.
다음에 뛰면은 그냥 놔줘요.
오케이.
이유는?
폭탄 깔게. 폭탄 깔게.
어, 뭐야, 죽었어. 죽었어.
이게 원래 한 번 도망가는데 한 번 저지하고 두 번째는 놔준 다음에 가가지고 폭탄 깔고 한 방에 잡는 거.
죽었어. 아, 그러면 빨리, 빠르게 잡는 거구나.
예. 유실물.
크샬의 패턴이 많이 바뀌었는데?
그럼 다른 게임인데.
아예, 아예 바뀌었어. 그전에는 몸 주위로 바람 방어막이 생겼었어.
오, 나이스.
몸 주위로 진짜 쉴드처럼. 그 쉴드
나이스. 크기가 커졌어.
야, 유실, 유실물, 유실물, 저거 유실물인가?
없어지면 안, 아예 못 쐈거든.
저거 반짝반짝 유실물인가? 에이, 벌레네.
아닐걸? 슬링일걸? 아, 벌레야? 어, 내가, 내강충, 나 내강충 필요해.
내광충이네.
이거. 어, 나 저거 없잖아. 거시기.
어, 여기도 내광충이다. 예, 여기도 내광충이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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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도 내광충.
이거 잡아, 이거. 이거 돌멩이.
뭐, 뭐, 뭐.
돌멩이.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삼십 포인트 줘.
어, 그래? 잡아, 그럼.
나이스. <laughs>
<laughs> 자오라, 최소.
개껌이지. 크샬다오라. 크샬다오라가 제일 잡기 쉬웠어.
데스기어 네이블, 데스기어 네이블. 이게
I think we have enough data on the ancient forest now.
용속성.
Want to report to the ecological research team?
레우스 코일을 만들어야 되는데.